국민의힘의 신임 당대표로 장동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어, 장동혁 대표 오늘 오전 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이제 첫 공식 일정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재선 의원이죠. 정확히는 일 점 오 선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장동혁 대표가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전 장관을 꺾는 이변을 연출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 장 대표는 취임 일성으로 어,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겠다라면서 강경투쟁을 예고했습니다. 먼저 어제 장 대표 어, 수락 연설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당헌 제이십육 조에 의거하여 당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의 승리는 당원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미디어 환경이 만들어낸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우파 시민들과 연대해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를 상대로 어제 정말 신승을 거뒀습니다. 이천이백 표, 삼백 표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정말 간발의 차로 지금 장동혁 후보가 김문수 후보를 제치고 아, 당대표가 됐습니다. 자, 어제 이천삼백육십육 표 차로 신승했습니다. 선거인단에서는 장동혁 후보가 오십이 점 팔팔, 어, 김문수 후보는 사십칠 점 일이. 여론조사에서 김문수 후보가 육십 퍼센트 넘게 득표하면서 이거 순위가 바뀐 것 아닌가, 결과가 뒤집어진 것 아닌가라는 생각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워낙 선거인단에서 많은 표를 획득해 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어, 이변은 없었고 어, 오십 점 이칠 퍼센트 그리고 사십구 점 칠삼 퍼센트, 영 점 오사 퍼센트 포인트 차, 아주 어, 근소한 차이로 장동혁 후보가 국민의힘의 새 당대표로 선출이 됐습니다. 더 놀라웠던 것은 어제 결선 투표를 발표하기 전에 그 이전에 있었던 네 명의 후보가 경쟁했던 본선 투표도 결과가 나왔었는데 어, 누가 일 등이었는지 궁금했었는데 그때도, 그때도 장동혁 후보가 삼십육 점 팔오 퍼센트, 김문수 후보가 삼십일 점 오사, 조경태 십칠, 그리고 안철수 십사 이렇게 해서 장동혁 후보가 네 명의, 어, 네 명의 후보와 함께 치렀던 본경선에서도 일 등이었다는 게 어제, 어, 결과가, 어, 공개가 됐습니다. 상당히 좀 새롭죠. 과연, 어, 이제 장동혁 후보가 새 당대표가 되고 나서 취임 일성으로 이재명 정부를 끌어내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만큼 강경 투쟁을 예고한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될지도 좀 궁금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부분 잠시 뒤에 저희가 짚어봐 드리겠고요.
어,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이제 대표가 결선으로 갔을 때 김문수 후보는 바로 안철수 후보도 만나고 그리고 어, 친한계로 분류가 됐던 또 여러 후보들과의 어떤 접촉들도 하면서 어, 많은 어, 정치 전문가들이 그래도 김문수 후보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전문, 전망들이 나왔었는데 어, 그게 완전 뒤집혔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아니라 장동혁 후보가 최종적으로 당대표가 되는 그런 이변이 연출됐거든요. 어, 어떻게 좀 봐야 될까? 일각에서는 어, 친한계의 표를 어, 흡수할 것으로 예상했던 김문수 후보가 유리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이었고, 실제로 김문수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혹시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면서 역결집했던 것 아니냐라는 어떤 분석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황대진 위원께서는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예. 아, 그런 측면이 있죠. 일단 이게 지금 본선에서도 본 경선, 그러니까 이 결선 전에 본 경선에서도 보면 김문수 후보하고 장동혁 후보가 받은 표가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깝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당의 이 어떤 당원들의 마음의 큰 흐름은 일단 탄핵 반대 쪽으로 가 있었고, 그렇다면 굳이 탄핵 반대라면 그중에서 누가 더 선명하냐, 누가 더 선명하냐를 봤을 때 결국은 장동혁 대표가 좀 더 선명한 모습을 보였고, 그래서 표가 그쪽으로 쏠린 게 아닌가 싶고요.
네. 음. 누가 더 선명하냐? 네. 네.
근데 이 기본적으로 일단 이 지금 이 룰 자체가 팔십 대 이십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원이 팔십이고 그다음에 여론조사는 이십이니까 결국은 당원들의 마음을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우세, 우세할 수밖에 없고, 근데 이런 당원 구조를 지금 윤석열 정부 내내 사실은 이게 이렇게 만들어왔던 거군요.
맞습니다. 당원 팔십, 일반 국민 이십. 네.
이준석 대표가 나가고 난 이후에 김기현 대표를 원, 아, 당대표를 뽑고 하는 과정에서 늘 이 이제 친윤, 그러니까 구주류, 흔히 우리가 구주류라고 하는 친윤들이 당원들을 많이 이제 확보를 했고, 그 사람들이 지금 당에 많이 들어와 있고, 이 사람들은 아직도 탄핵에 반대하고 이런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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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윤주진 위원님.
예.
어, 지난주였나요? 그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던 그 시점에 장동혁 후보가 당대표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해주셨는데.
예. 아, 예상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그냥 기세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기세가 좋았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도 토론회를 몇 번, 몇 차례 봤는데 확실히 장동혁 후보는 일관성이 있었어요.
어.
일단은 선명성과 일관성 면에서 굵직한 선이 있었고 막판에 이제 김문수 후보가 친한계의 손을 잡으려고 했던 부분이 사실은 여전히 당 내에서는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어떤 비토 심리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어차피 반탄이라고 하는 별로 크게 색깔 차이가 없는 두 후보를 봤는데 마지막에 김문수 후보가 표심을 이런 식으로 이제 한동훈 쪽으로 주게 되면 그러면은 오히려 적극 지지층 입장에서는 더 믿을 만한 후보는 누구인가 이런 새로운 질문을 던졌을 것 같고요.
네. 음. 어. 어.
저는 이제 그 외에 세 가지 요인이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팔일오 특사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조국 사면 이런 사태를 보면서 국민의힘 당원 지지층이 더 이재명 정부에 대한 강경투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대표를 좀 원했던 게 아닌가.
네.
여기에는 이제 두 번째로는 정청래 대표가 나는 사람과만 악수한다.
음.
이런 표현들이 당원 지지층에 상당히 강경한 심리를 자극한 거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어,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이 좀 세대 교체를 원하는 것 같다.
아무래도
어, 분명히 두 후보의 좀 연령 차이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이라도 젊은 후보가 좀 국민의힘과 보수를 이끌었으면 좋겠다. 이런 또 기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오십 대죠? 장동혁 대표는.
예.
김문수 후보는 칠십 대이고 뭐 그런 차이가 있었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